이거 재밌어? 보니까 무슨 지하철 통로밖에 없어가지고 안 봤는데. 해본다. 그냥 찾으면 돼? 아재요. 아, 여기에 뭔가 이상한 게 있다는 거야, 지금? 뭔가 이상한 게 있다고. 없는데? 뭐 똑같은데? 뭐가 이상하지? 뭐가 이상하게 해요? 아니, 이 아저씨한테 뭐가 이상하다는 건데. 아저씨 그림자가 없어요. 아저씨? 아저씨 머리털이 없는 게 뭐가 이상해. <laughs> 뭐야? 아, 씨발!
야, 엠베 실수했냐 혹시? 야, 점사해봐! 다크스캔! 스패치라고! 어! 씨발!
뭐야?
태영이는 제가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사귈게요.
빨리? 아! 뭐야? 근데 내가 뭘 찾았어? 씨, 불 꺼진 게 이상한 거라고? 아, 아니에요. 맞네!
아이고, 상문이 왔어요, 여러분들. 상문이 왔어요.
뭐야, 씨. 왜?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같이 술 마시기로 했는데 왜 갑자기 런을 때리고서 방송도 끄고 전화도 안 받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상하네? 이상하네. 돌아갈게.
저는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오, 찾았다.
이제 됐어요.
아, 씨, 뭐야!
어! 아저씨! 아저씨! 얼굴이 이상해요! 아저씨 얼굴! 무서워요! 찾았다. 아저씨 얼굴이 이상해요.
자, 태영 요새 아비터 좀 받고 있어?
말하는데. 오늘
대학 때는 어떻게 1승 했나? 아, 어차피 했어 졌을 거야. 괜찮아.
나 진짜 이번에 실수 안 한다. 무서운 걸 봐버렸어. 나 너무 무서워. 아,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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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아니죠? 여기죠? 여기 전등이 존나 이상하죠? 딱 봐도 이상하죠? 그냥 이상하죠? 다리 빙다리 핫바지로 보죠. 어? 어. 없어! 확실해! 확실해! 여기. 아, 너무 적막하니까 더 무서워. 하나, 둘, 셋. 하나, 둘. 대가리 위에. 정렬. 완료. 대가리, 눈, 하나, 둘, 셋. 완료. 없어! 확실해! 아씨! 확실해! 천장 문자? 근데 내가 이런 글자까지 외워야 돼? 참. 오케이. 전등 정상, 카메라 정상, no smoking 정상, 아저씨 머리숱 정상, 환풍구 정상, 알바 얼굴 정상, dog 정상, 메이크업 정상, 눈깔이 정상, 정상, 글자 정상. 오케이, 완벽해. 아씨! 야, 뭐가? 포스터를 보라고?
아! 참. 존나 크네요. 자, 바닥바닥 하겠습니다. 자, 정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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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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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명사, 수. 문 열고 달려오는 거야? 야, 이씨! 나와봐봐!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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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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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문고리 오케이. 글자 오케이. 오케이. 아, why? 예. 오케이, I know, I know. 다 파악했어. 오케이, 오케이. 1, 2, 3. 1, no smoking. 출구. 요거, 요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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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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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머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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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슈발! 아, why? 포스, 에? 아니, 나 진짜? 아니, 포스터 새끼가 자꾸 커지네. 하나, 둘, 셋, 여섯 개. 그래. 바닥, 천장. 오케이, 오케이, 이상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등, 전등, 오케이. 바닥, 오케이. No smoking, 오케이. 배, 환풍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문고리 3개, 오케이. 배수관 3개, 오케이. 카메라 3개, 오케이. 천장, 오케이. 문자, 오케이. 바닥, 오케이. 알바 맞고, 오케이. 포스터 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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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합격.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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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5, 5, 5, 5, 5, 5. 오케이. 아저씨 존나 빨라. 아저씨, 아저씨 같이. 우와. 아니 씨발 아저씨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 같이 올라갈 건데. 아저씨 그게 아니라요. 아니 그게 아니라 같이 가려고 한 건데. 그거 말 안 해줬잖아. 아 씨발. 혹시 스타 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아!